네, 안녕하십니까, 김박사입니다. 네, 오늘은 오전에 좀 늦게 일어나기도 하고 주말이라서 그런지 좀 그렇게 시간도 보냈는데, 제인이 뭐 입시 설명에 관련된 것도 갔다가 오후에는 장모님 생신이어서 네, 잠깐 축하도 드릴 겸 점심 식사도 같이 하고 어, 오후 돼서는 이렇게 좀 나왔습니다. 네, 자전거를 타고 네, 나왔는데 어디로 갈지 처음에 고민을 좀 하다가 아예 마포를 갔다 오는 게 좋겠다. 가서 오늘 어머니가 아마 절에 가신다라고 해서 가시고, 아마 저는 아버지도 뵐 겸 그냥 같이 뭐 차례도 한잔 하려고 예, 가려고 합니다. 갔다가 또 뭐 친구들이 연락이 돼서 또 만나보기도 하겠지만 예, 같이 가서 얼굴도 잠깐 보고 예, 일단은 첫 번째 목적은 운동도 할 겸 아버지를 뵈러 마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같이 가보시죠. 이게 그 거치대를 따로 안 가져와서 자전거가 예, 그 거치대가 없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이렇게 좀 찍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포인트는 이제 김포 쪽으로 밖으로 나가기 전에 어, 자전거 수리점에 들려서 브레이크 쪽이나 이런 쪽에 문제가 없는지 좀 확인을 해봤습니다. 한, 한 달 전인가에 이렇게 자전거를 아파트 있는 데다 묶어놨더니 예, 림이 부러진 채로 있길래 예, 타지도 못하고 한참 고민했었는데 예, 명근이라는 이제 두, 친한 동생이 있어서 다행히 림을 좀 줘서 바퀴를 갈아 낀 다음에 예, 이렇게 또 타고 나왔습니다. 예, 예전에 이제 성현이가 예, 자동, 그 전에 자동차, 예, 알씨 자동차랑 바꾸면서 <laughs> 하다 보니까 네, 이렇게 또 자전거를 타면서 예, 이렇게 가볼 수 있게 됐습니다. 예, 자전거 타면서 이렇게 촬영하기에는 너무 위험할 것 같아서 예, 일단 계속 포인트마다 가면서 계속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나중에 영상으로 소식 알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계속 가보시죠. 네, 여기가 그 김포로 들어가는 어, 대교 있는 쪽이고요. 어, 저쪽에 아마 현대 아울렛인가? 예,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이 있는 그, 그쪽입니다. 그래서 보트 선착장들도 있고, 예, 이렇게 다리를 좀 건너보고 있습니다. 어, 날씨가 많이 더워가지고 이렇게 예, 씌워놓고 열심히 예, 운동하고 있습니다. 아직 한 제가 보기엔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더 남았는데 계속해서 열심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그 중간에 오다 보니까 네, 여기 김포 한강 관문이라는 국토종주 한강 자전거길 예, 사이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네, 여기서부터 뭐 저는 어, 여의도 있는 쪽까지 계속 가볼 텐데요. 네, 나중에 뭐 이쪽에 인증센터도 있어서 네, 그러면 네, 이렇게 도장도 찍어서 예, 할 수 있고, 국토종주길 이렇게 안내길 보시면 예, 북한강이랑 서해 관문부터 시작해서 예, 저 아래 부산이랑 순천까지 예, 갈 수 있는 길로 예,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예, 저도 운동하면서 중간에 이런 포, 어떤 포인트들이 있어서 예, 이렇게 구경도 하고 네, 잠깐 쉬었다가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네, 저 건너편이 예, 상암동 예, 종합경기장 있는 쪽이고, 예, 성산대교, 그리고 여기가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예전에 안양천 길로 가는 길이고요. 예, 여기 한강로고 이쪽으로 쭉 가게 되면 이제 여의도입니다. 예, 뭐 쉼 없이 예, 잠깐 잠깐 물도 마시면서 계속 자전거 타고 <laughs> 이렇게 왔습니다. 네, 어, 약간 갈증이 나고 날씨가 좀 덥긴 한데 뭐 하늘 구름이 좀 껴가지고요. 예, 다행히 를 좀 만들어 주다 보니까 운동할 만합니다. 네, 마지막 어, 여의도까지 갔다가 한번 영상 한번 찍고 마지막에 이제 아버지 집 예, 사무실 도착해서 사진 한번 더 찍고 예, 영상으로 보고 드리겠습니다. 그럼 출발해 볼까요? 네, 물이 다 떨어져 가지고 네, 이거 이온 음료 하나 사가지고 왔고요. 이 건너편 선유도 공원입니다. 예, 선유도 공원까지 왔고, 여기서 이제 더 자전거 타고 가서 여의도까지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마포대교 건너서 마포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네, 그러면 편하게 한 잔 마시고 예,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업본부 여의도 안내센터에서 한강공원을 이용하는 시민분들께 몇 가지 당부 안내 드립니다.
네, 국회의사당 앞쪽에 예, 저쪽에 그, 어, 국토 종주 예, 도장 찍는 데가 있고요.
하나, 코로나십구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 조치에 따라 공원 이용 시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거리두기 이에서 사비 이상 주차하는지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예, 요 앞쪽으로 해서 예, 여의도 빌딩들이 보이고, 예, 지금 강은 잘 안 보이는데 요트 타는 분, 예, 사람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예, 저도 이제 거의 다 다 와가서 마음도 좀 가볍고 예, 갈증도 좀 났었는데 음료수도 마시면서 시원하게 라이딩하고 있습니다.
둘, 공원을 이용하는 시민분들의 증가로 각종 사고들이 발생 위험도 있습니다.
다행히 하늘이 좀 흐려서 아, 빗방울이 조금씩 떨어지긴 하지만 예, 운동하기엔 딱 최적의 날씨입니다.
안전을 위해 자전거 및 전동 킥보드 이용자는 자전거 도로를 이용하시고 규정 속도를 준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마지막까지 함께 가보시죠.
또한 공원로 통행 시.
출발! 네, 마포대교 남단에서 북단까지 올라왔고요. 예, 저쪽 멀리, 네, 여기네요. 여기 육삼 빌딩이 보입니다. 네, 이 뒤쪽에는 철새 도래지하고 예, 국회의사당 쪽이랑 여의도 쪽, 예, 마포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제 거의 다, 다 왔는데요. 열심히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도착해서 예, 부모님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드디어 아버지 사무실에 도착해서 <laughs> 네, 네, 운동 마무리했습니다. 네, 인사하시죠. <laughs> 네, 여기까지 운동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좋은 하루 되시고 구독, 좋아요 꾹 부탁드립니다. 네, 그 성산대교 가기 전에 돌아가는 길에 서울함도 이렇게 볼 수 있었습니다. 이야, 경치가 진짜 대박이네요. 네. 너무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이쪽도 그렇고, 예, 선착장이 있는데도, 네. 네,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 간직하면서 살도 좀 탄 것 같긴 한데, 네, 즐겁게 운동 마무리했습니다. 안녕.